저는 전설의 펫마스터가 될 사나이니까 분명 낮은 확률에도 뽑을 수가 있을 거예요. 몇 퍼예요? 사십일 퍼 잡을만 하네. 하냐, 하야, 하야, 하야. 안녕, 난 전설의 펫마스터가 되고 싶은 사나이 용과맨이라고 해. 내 뒤에 펫이 보이니? 꽤나 열심히 했다고. 근데 오늘 부활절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처음 마을에서 앞으로 가면 이렇게 문이 있어요. 근데 forest, beach, desert에서 알을 세 개를 찾아야 됩니다. 일단 포레스트 알 위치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여기 하나 덩그라니 있었고요. 여기 하나 먹고, 그다음에 이쪽 요 센터 뒤로 가가지고 요 풀 없는 데 있죠. 여기에 하나가 있었어요. 그 다음은 여기서 쭉 길 따라 가다 보면 나무꾼 집이 있잖아요. 요 나무꾼 집 뒤에 여기에 있었습니다. 포레스트는. 비치에 가서 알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알이 있네요. 또 어디 있을까? 어? 저긴가 보다. 부활절 섬 저긴가 보네. 아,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쭉 가서 하나 더 있고, 자라자라. 아, 여기에 있네요. 여러분 쉽네요. 비치는 정말 쉬운 곳에 있습니다. 사막에 이거 알 찾다가 샌드 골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여기에? <laughs> 여기에 알이 있습니다. 이쪽에는 없어 보이죠? 일로 들어갑시다. 자, 이렇게 줌 땡겨서 보면 여기에 지금 하나 있고, 아, 여기 있네요. 어, 쉬운 곳에 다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포레스트로 돌아가면 문이 열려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뭐야? 이펙트가 없어? 오, 이렇게 부활절 섬이 있네요. 귀엽네요. 아기자기하고. 그러면요, 여러분들 여기에 몬스터가 있단 말이죠. 근데 왼쪽을 보시면 재화가 바뀌었어요. 골드가 아니고 지금 핑크색 달걀인데 이 섬에서는 핑크색 달걀로 포켓볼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씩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laughs> 병아리네요. 병아리. 어, 에픽이네요. 아, 양이구나. 검은 양. 아, 귀엽네요. 소보로빵이야 뭐야 이거. 어, 여긴 뭐지? 아, 토요일날 뭔가 상점이 하나 더 생긴대요. 저기 상점이 생길 자리인 것 같고, 요거는 뭔가요? 치킨인 것 같은데, 어, rare, hen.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어. 자, 이렇게 귀여운 닭도 있고요. 요렇게가 지금 다인 것 같고, 레전더리랑 신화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거 뭐야? 모아이 석상을 패는 거네. 와, 뭐야? 헉, 실화? <laughs> 체력 실화야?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건 이따가 시청자분들 들어오게 한 다음에 잡아야겠는데? 저는 전설의 펫마스터가 될 사나이니까 분명 낮은 확률에도 뽑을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십일 퍼 잡을만 하네. 하냐, 하야, 하야, 하야. 계란을 모읍시다. 나는 전설의 펫마스터가 될 사나이기 때문에 이 정도 양은 단번에 잡을 수 있어. 간다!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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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 오십삼? 얘보다 좋네. 여러분 오십삼이면은 얘가 지금 사십이거든요. 그러면은 얘를 골드펫으로 만들면 얘네보다 훨씬 세다는겨. 그러면은 이 <laughs> 귀여운 소보로빵 양으로 도배를 해야겠네.
자, 들어오셔서 모아이 석상 해야 되고, 혹시나 지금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내가 사막이 안 열려있다 그러면 제가 천육백 원 드리겠습니다. 이천 원씩 드릴게요. 자, 해변까지 여신 분들 한해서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게임을 그래도 전에 열심히 하셨으니까. <laughs> 이거 춤추는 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춤 탐나는데? 이거 무슨 춤이야. 자, 체력 깎이는 게 지금, 야, 그래도 많이 안 깎여요 지금. 지금 사람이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깎이고 있어요. 자, 과연, 아, 백육십 개에서 육백 개를 먹었다고요? 아, 내가 되게 세서 그런가 보다. 그러면 이거는 좀 어느 정도 강력한 사람들끼리 해야 서로 조화가 이루어지겠네. 그쵸? 아니면은 안 돼, 뭐 어차피 때린 만큼 받는 거니까 오히려 이게 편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 양은 그만 잡을게요, 여러분들. 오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시꺼멓다, 시꺼매. 약간 갈색에 얼굴은 황금색. 자, 과연 스펙은 몇일지 보겠습니다. 백육십. 오, 새가 백이십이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아, 호랑이를 지금 좀 키워주고 있는 거라서 레벨 낮은 애 얘네 두 명을 빼야겠다. 빼고 양 두 마리를 넣겠습니다. 아마 양으로 전면 교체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귀여워요. 귀엽습니다.
용과맨은 너굴모님 유튜브에서 본 브이아이피 서버 리셋 방법을 사용했다. 하지만 수십 번의 시도를 해도 나오지가 않았고
제발 어디 있을까?
극악의 확률을 보고 더욱 의지를 잃어버린다. 결국 포기를 하고 브이아이피 서버를 열어서 시청자들과 함께 모아이를 잡기로 하는데,
뭐였지?
아, 망고님 이걸 제가 살게요. 일십, 백, 천, 만, 삼만에 살게 그러면. 오케이, 망고님 감사합니다. 마음 그냥 주시려는 거 마음 정말 감사히 받고. 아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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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돈 주고 사야지. 그냥 드리려고 왔다고요? 저 반으로 할게요. 성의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고마워요. 두 개 모았다. 야, 나 골드 라쿤 가나? 어? 설마. Oh my god! Gold raccoon! 이걸 주신다고요? 진짜 이거 받아요, 저? 진짜 저 받습니다. 그러면 이거라도 드릴게. 이거라도 다 드리자. 이거. 이거 다 드릴게요. 제가 키우던 이 황금펫. 그냥 받으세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미안해서. 와, 골드 라쿤이야. Holy moly guacamole. 여러분들, 와, 얻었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너무 귀엽다. 헉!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주신다고요? 제가 지금 입가에 미소가 띄거든요, 계속.
제발 그냥 받아요.
제발 그냥 받아요 라는 말이 나왔기 때문에 받겠습니다. 와, 오크까지? Holy moly, guacamole, 로보카폴리, 롤리폴리! 롤리폴리까지 나왔죠, 지금. 롤리폴리까지 나오면 제가 제일 기분으로, 기분이 좋다는 뜻이거든요. 너굴짱도 키워야겠지? 아닌가? 사실 너구리, 이게 레전더리보다 골드가 훨씬 좋거든요. 이렇게 때립니다, 친구들. 라쿤이 제일 화려하게 때리긴 하네요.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